스위스 은행가가 가르쳐주는 돈의 원리. 막스 귄터. 제1의 원리. 리스크에 대하여. 걱정은 병이 아니다. 걱정이 없는 투자는 충분한 리스크를 걸지 않는 것이다. 걱정을 벗어나려면 가난한 채로 살아야 한다. 만일 걱정과 가난 중 한쪽을 선택해야 한다면 기꺼이 걱정 쪽을 택하라. 보조원리 1. 항상 의미 있는 승부에 나서라. 작은 돈으로 거액을 버는 유일한 방법은 복권 정도밖에 없다. 조금이라도 좋으니 당신에게 걱정이 될 만한 금액을 걸어야 한다. 보조원리. 분산 투자의 유혹을 물리쳐라. 분산 투자의 세 가지 결함. 1. 언제나 의미 있는 승부에만 나서라는 가르침에 위배된다. 2. 분산 투자는 이익과 손실이 결국 상쇄되는 상황을 만든다. 3. 분산 투자는 공중에 떠있는 수많은 공을 어떻게든 유지하려는 저글러로 만든다. 제2의 원리. 과욕에 대하여. 당초에 원하던 이익이 발생하면 빨리 떠나라. 좀 더 좀 더 하며 머뭇거리면 후회한다. 한번 매각한 주식 가격은 되돌아보지 마라. 보조 원리 3. 이익을 얼마나 원하는지 사전에 결정해 두어라. 끝이라는 것은 그 포지션을 청산하고 안도의 큰 숨을 몰아쉬며 잠시 여유를 찾는 시간이다. 레이스 도중에도 목표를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한다. 그리고 목표 지점에 도달하면 미련 없이 끝내야 한다. 종료임을 자신에게 납득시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스스로에게 뭔가 보상을 해주는 것이다. 제3의 원리. 희망에 대하여. 배가 가라앉기 시작하는데 기도하지 마라. 빨리 뛰어내려라. 침몰하기 시작하면이란 표현에 주의하길 바란다. 배가 반쯤 물에 잠길 때까지 기다리지 말아야 한다. 보조원리 4. 작은 손실은 인생의 현실로 달게 받아들여라. 인생에는 금전상의 여러 가지 불쾌한 일들이 벌어지는 법이어서 약간의 손실은 으레 발생하는 것이라고 여기는 자세가 생산적인 태도다. 자동 손절매 시스템을 이용하지 않는 쪽이 낫다. 곤란한 결단을 내릴 능력과 그 결정에 따를 능력을 스스로 기르고 거기에 의지한다. 제4의 원리. 예측에 대하여. 돈의 세계는 한 수도 예측할 수 없다. 돈의 미래를 장담하는 말에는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라. 실제로 모든 사람이 내년은 고사하고 다음 주나 내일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모른다고 말해야 옳다. 당신이 투자로 성공을 하고 싶다면 남의 예측에 귀를 기울이는 습관부터 버려야 한다. 성공하는 투자자는 앞으로 일어나리라고 예상되는 일을 두고 행동하는 대신 확실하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만 대응을 한다. 제5의 원리. 패턴에 대하여. 카오스의 생명은 무질서다. 카오스에 질서를 부여하는 순간 우리는 위험에 빠진다. 돈의 세계에는 패턴이 없으며 무질서와 혼돈만이 있다. 제5의 원리가 가장 중요한 원리이다.
운이야말로 투기의 성공이나 실패의 가장 강력한 요인이라는 점을 기본적인 전제로 깔고 있다. 질서가 존재하지 않는 곳에서 질서를 발견하려고 하지 말라. 보조원리 5. 인과관계의 망상에 주의하라. 인간의 마음은 질서를 구한다. 제6의 원리. 기동력에 대하여. 한 곳에 뿌리 내리지 마라. 뿌리가 깊을수록 움직임은 둔해진다. 보조원리 6. 충성심과 향수로 하락시세에 사로잡히지 마라. 보조원리 7. 더 매력적인 투자처가 나타나면 미련 없이 옮겨라. 물건에 애착을 가지면 투기는 불가능하다. 뭔가 보상을 받아내야 한다는 기분으로 투자처에 집착해서는 곤란하다. 제7의 원리. 직관에 대하여. 설명할 수 있는 직관은 신뢰할 수 있다. 설명할 수 없는 직관은 단순한 희망이다. 직관을 만들어낼 만한 거대한 데이터의 저장고가 당신 내부에 존재하고 있는지 어떤지 자문해 보아야 한다. 좋은 직관에는 민감하게 반응하고 나쁜 직관은 무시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바로 식별을 위한 자문 테스트다. 보조원리 8. 희망과 직관을 혼동하지 마라. 내가 희망하는 일이 일어날 거라는 직관에 대해서는 항상 회의적으로 생각한다. 내가 원하지 않는 결과를 시사하는 직관에 대해서는 신뢰하는 경향이 강하다. 제8의 원리. 낙관과 비관에 대하여. 낙관은 기대를 키운다. 비관은 준비하는 테크닉을 키운다. 부자가 되려면 건전한 비관주의가 더 효과적이다. 프로는 훈련을 한 후에 게임에 나가고 운이 따르지 않을 때는 분별력 있게 물러설 준비가 되어 있다. 제9의 원리. 여론에 대하여. 대중의 논리는 상식적이지만 부자의 원리는 아니다. 돈의 세계에서 다수의 생각은 대부분 오류다. 도박에서 이기는 비결은 스스로가 납득할 수 있을 때까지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무시하는 것이다. 데카르트를 배워라. 그는 항상 반문하고 의문을 제기했다. 돈을 리스크에 내맡기기 전에 스스로 모든 경우의 수를 따져보라. 보조원리 9. 투자의 유행을 따르지 마라. 매입해야 할 최고의 시기는 아무도 그것을 원하지 않을 때다. 제10의 원리. 집착에 대하여. 시작이 성공적이지 못하면 빨리 옮겨라. 원금 보존에 매달릴수록 더 크게 잃는다. 오로지 수익을 얻기 위해 투자처를 선택하는 자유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한다. 보조원리 10. 평균을 낮추며 그릇된 투자를 지속하려 들지 마라. 어디에서 수익을 내든 그것이 똑같은 돈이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다. 제11의 원리. 계획에 대하여. 장기 계획은 미래를 관리할 수 있다는 위험한 확신을 준다. 계획에 비중을 두지 마라. 보이지 않는 미래를 계획하는 행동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어리석은 짓이다. 미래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준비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주식시장의 공부를 계속하는 일이다.
보조 원리 11. 장기 투자는 엉터리 환상만 키운다. 장기 투자가야말로 대단한 도박사들이다. 그들은 돈을 투자한 채로 놔두기 때문에 한 번 실패하면 모든 것을 잃을 가능성이 있다. 모든 투자는 적어도 3개월마다 한 번씩 재평가하며 투자를 지속하는 것이 바람직한지 확인해야 한다.